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우승에 빛나는 클럽이자 잉글랜드 클럽 최초의 트레블을 달성한 팀, 무려 구조가 넘는 브랜드 가치를 자랑하는 구단, 잉글랜드 최고의 명문 클럽 중 하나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역사 이야기입니다. 셀틱과 레인저스 양강체제를 부수고 에버딘이란 팀을 데리고 스코틀랜드 리그에서 우승, 뮌헨 레알을 잡고 위너스컵 우승까지 이뤄낸 감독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알렉스 퍼거슨. 이런 뛰어난 지도력에 유럽 유수의 클럽들이 구애를 보냈지만 그가 선택한 팀은 다름 아닌 한물간 클럽으로 평가받던 맨유였습니다. 연봉도 낮아졌지만 퍼거슨은 운명이 이끌리듯 맨유에 부임해 리빌딩 플랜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당시 맨유는 꽤 괜찮은 선수들이 있었음에도 선수들은 매일 술파티를 벌이는 등 프로의식이나 멘탈 문제가 심각했고 퍼거슨은 이러한 선수들을 차례로 방출했습니다. 살아남은 건 브라이언 롭슨이라는 주장 정도였고 팀은 마크 휴즈, 스티브 브루스, 폴 인스 같은 선수들을 영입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팔 팔십구 시즌 팀은 리그 십일 위까지 떨어졌고 가뜩이나 주전들을 팔아치우고 형편없는 성적을 낸 퍼거슨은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버스비를 비롯한 맨유 이사진은 퍼거슨을 전폭적으로 지지했으며 이를 보답하듯 팔십구 구십 시즌엔 리그 십삼 위에 그쳤지만 에프에이컵에서 우승까지 성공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헤이젤 참사 이후 유에파에선 모든 잉글랜드 클럽에게 오 년간 유럽대회 출전 금지를 선언했고 이 중징계로 인해 잉글랜드 클럽들은 막대한 피해를 입은 데다가 리그의 침체기까지 왔습니다. 징계가 끝난 구십 구십일 시즌엔 맨유는 바로 위너스컵까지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연이은 결과물에 퍼거슨을 지지하는 여론이 생겼으며 슈마이켈, 어윈, 칸토나 등을 영입, 프리미어리그란 이름으로 출범한 천구백구십이 구십삼 시즌 리그에선 맨유는 이십육 년 만에 우승 트로피까지 거머쥡니다. 특히 이 당시 칸토나의 존재는 올드 트래포드에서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사실 뛰어난 재능에도 맨유 이적 전에 그는 골칫덩어리였던 악동이었습니다. 이를테면 국대 감독에게 쌍욕을 해 출장 정지를 당한다던가 심판하고 싸워 경기 도중 뛰쳐나가 삼 일 동안 행방불명이 된다던가 협회에선 중징계를 때리자 은퇴까지 결심했습니다. 다행히 퍼거슨의 존재 때문인지 칸토나는 맨유 이적 후엔 꾸준히 활약해 구십삼 구십사 시즌 리그 이 연패까지 이끌어 개과천선하는 줄 알았으나 다음 시즌 리그 경기 도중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패드립을 치는 관중에게 달려가 쿵푸킥을 시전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는 구 개월 징계를 받았고 언론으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게 됩니다. 후에 이야기하겠지만 팀의 기강을 해치거나 선을 넘는 선수들을 퍼거슨은 과감하게 내쳤지만 이번만큼은 직접 총대를 메고 그를 변호했습니다. 에이스를 잃은 해당 시즌 맨유는 블랙번에게 승점 일 점 차로 우승을 내줬으나 칸토나는 복귀 후 뛴 두 시즌을 모두 리그 우승을 캐리했으며 겨우 만 삼십 세의 나이에 돌연 은퇴를 선언, 화려한 은퇴식이나 기자회견은 없었고 고작 홈페이지에 그가 남긴 한 줄짜리 글귀만 있었습니다.
퍼거슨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부터 세대 교체를 감행했습니다. 버스비 아이들 이후 최고의 인재풀이라고 여겨진 일명 Class of nineteen ninety-two엔 데이비드 베컴, 폴 스콜스, 게리 네빌, 라이언 긱스, 네빌 형제, 니키 버트 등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칸토나와 같이 활약한 초창기 멤버들을 쳐내야 했는데 바로 폴 인스란 선수가 그러했습니다. 실력은 워낙 좋은 미드필더였지만 라커룸 영향력이 워낙 커 파벌이 생길 우려를 본 퍼거슨은 팀의 미래를 위해 그를 벤치에 두는 시간을 늘렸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오 년의 어느 날 폴 인스는 퍼거슨의 감독실에 권총을 들고 찾아가 총구를 들이밀며 자신을 미기용하는 데 대한 불만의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퍼기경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그를 진정시켜 돌려보냈고 인스는 결국 인테르로 이적했지만 이를 모르는 팬들은 퍼거슨을 질타했습니다. 꽤 심각했던 일이었지만 이 해프닝에 대해 당시 퍼거슨은 이런 방구도 없었고 수십 년이 지난 후에 동료였던 스티브 브루스의 폭로에 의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어찌되었든 맨유의 세대교체는 성공적이었고 야프 스탐, 앤디 콜, 드와이트 요크, 로이킨까지 영입하며 스쿼드는 더욱더 막강해졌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팔 구십구 시즌 리그에선 아스날을 승점 일 점 차이로 따돌리며 우승, 에프에이컵에선 뉴캐슬을 잡고 우승, 챔스에서도 사 강에서 유벤투스란 이탈리아 최고의 팀을 잡고 결승에 진출합니다. 그 상대는 바이언. 하지만 맨유는 경고 누적으로 로이킨과 스콜스가 결승전에 나올 수 없었고 이 때문인지 선제골을 먹히고 구십 분까지 이끌려 다녔습니다. 퍼거슨마저 패배를 직감하고 어떻게 선수들을 위로할지 생각하던 추가시간 구십일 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In towards Schmeichel. It's come for Dwight Yorke. Cleared. Name on the trophy. Teddy Sheringham.
그리고 셰링엄의 동점골이 있은 지 겨우 이 분 뒤
Beckham. Into Sheringham. And Solskjaer has won it! Manchester United have reached the promised land.
솔샤르의 결승골에 힘입어 맨유는 추가시간 삼 분 만에 두 골을 내리넣으며 승리하는 캄프누의 기적이라고 불린 역전 우승을 만들며 잉글랜드 클럽 최초의 트레블을 이룩하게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징계로 인해 당시 이피엘 팀들의 유럽 대회 성적은 초라했고 맨유의 이런 성공은 단순히 맨유뿐만 아니라 잉글랜드 축구 전체의 부흥의 신호탄이기도 했습니다.
Alex Ferguson, they put you through the mill into injury time, almost lost the cup, and you win it. The new European champions, the treble, the dream come true for you.
Oh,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it. Football, bloody hell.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다음 두 시즌도 우승해 피엘 최초의 삼 연패를 이끈 퍼거슨은 안주하지 않고 한 세대 변화를 꾀했습니다. 그러나 베론, 젬바젬바, 포를란 등의 영입이 실패로 끝나버리고 로이킨, 데이비드 베컴 같은 핵심들도 퍼거슨과 불화로 팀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퍼거슨은 팀의 상징적인 번호인 칠 번까지 줄 정도로 베컴을 아끼는 애제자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천삼 년 아스날전 패배 후 베컴에게 호통을 치자 베컴이 퍼거슨에게 지지 않고 맞받아쳤고 화가 난 퍼거슨은 앞에 보이는 축구화를 걷어찼는데 이게 하필 베컴의 이마에 맞아 피까지 흘리자 이성을 잃은 베컴은 퍼거슨에게 달려들었지만 팀 동료들이 제지해 말리고서야 사태가 진정되었습니다. 후에 퍼거슨이 실수였다고 찾아가 사과했지만 이미 생긴 앙금은 되돌릴 수 없이 커져버렸고 결국 다음 시즌 베컴은 레알로 떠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로이킨 같은 경우에도 공오 공육 시즌 경기 패배 후 엠유티브이라는 구단 자체 인터뷰에서 다섯 명의 선수들을 직접 저격하며 능력이 없으면 떠나라는 식의 독설을 퍼부었고 이 사건은 일명 키노게이트 사건으로 불리우며 언론에 일파만파 퍼지고 말았습니다. 퍼거슨은 팀의 내부 정보를 퍼뜨리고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 주장이었던 킨을 방출하는 강단을 보여줍니다.
For one reason or another, he decided to go and criticise his teammates. And so most of you have not seen that video, but you couldn't release it. We couldn't release it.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과 더불어 벵거볼의 아스날, 무리뉴의 첼시라는 신흥강호 등장에 세 시즌간 우승을 내주며 맨유는 계속 무관에 그쳤습니다. 그전까지 보여줬던 맨유의 위엄이 워낙 압도적이었기에 퍼거슨 경질설까지 나돌았지만 그는 루니, 호날두 등을 영입한 신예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며 침착하게 과도기를 넘겼고 특히 공오 공육 시즌엔 박지성, 반데사르, 에브라, 비디치를 고작 삼백삼십억에 영입하는 혜자 딜을 성공시키기도 합니다. 결국 다음 시즌 이피엘에서는 호날두를 비롯한 루니의 공격, 퍼디치의 수비 라인까지 포텐이 폭발하며 다시 왕자의 자리를 되찾았고 이렇게 맨유는 또 한 번 전성기 왕조를 알렸습니다. 공칠 공팔 시즌엔 리그는 물론이고 챔스 결승에서 첼시를 승부차기로 꺾으며 맨유는 무려 통산 세 번째 비결을 구단으로 가져오는 영광까지 누립니다. 다음 공팔 공구 시즌에도 리그 우승, 다음엔 레알로 이적한 호날두의 공백 때문인지 첼시에게 우승을 내줬지만 또다시 리그 우승 탈환에 성공합니다. 물론 공팔 공구 시즌과 십 십일 시즌 모두 챔스 결승에 올랐지만 아쉽게도 당대 우주 최강이던 바르셀로나와 붙게 되었고 두 경기 모두 맥없이 패배하면서 우승에는 실패했습니다. 특히 십 십일 시즌 챔결에서 천하의 퍼거슨이 손을 부들부들 떨게 만들었던 장면은 여러모로 아직까지 회자되는 장면입니다. 확실히 맨유는 스콜스, 퍼디치, 에브라, 반데사르 같은 핵심 선수들이 나이가 들어 또 하나의 세대가 끝나는 느낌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같은 지역을 연고로 하는 맨시티가 오일머니에 힘입어 단기간에 엄청난 step up을 거듭했고 십일 십이 시즌 구 라운드, 심지어 맨유의 안방에서 일 대 육 패배를 당하는 수모까지 겪었습니다. 시즌 말미에는 추격해 따라잡는 듯했으나 마지막 라운드에서 맨시티가 극장을 쓰는 바람에 우승마저 코앞에서 놓치고 맙니다. 아쉬운 준우승이었지만 퍼거슨 경은 라커룸에서 다음과 같은 명언을 남기며 선수들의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귀신같이 십이 십삼 시즌 맨유는 일찌감치 우승을 확정짓습니다. 반페르시라는 월클 스트라이커를 아스날에서 빼왔긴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스쿼드로 피엘 우승을 이끌었다는 점은 여러모로 신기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오월 팔 일 기나긴 여정을 끝으로 알렉스 퍼거슨 감독은 공식적으로 맨유를 떠나 축구계 은퇴를 선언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처음 올드 트래포드에 입성해 이천십삼 년까지 퍼거슨이 세운 기록은 무려 열세 차례의 리그, 다섯 번의 에프에이컵, 두 차례의 챔피언스리그 우승, 잉글랜드 최초의 트레블, 천오백 경기 지휘, 심지어 그의 맨유는 이피엘 출범 후 단 한 번도 삼 위 아래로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이십칠 년간 믿기지 않는 기적을 맨유 팬들에게 선물했던 그의 축구 인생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퍼거슨의 후임으로 온 감독은 데이비드 모예스. 맷 버스비가 퍼거슨을 찍고 밀어줬듯이 그 역시도 퍼거슨이 뽑은 후계자였습니다. 이미 에버튼의 성공을 이끈 그는 당연히 더 좋은 규모의 팀에서 맨유의 전성기를 이어... 어?
뭐하냐고 새끼들아!